가정에서 함께 드리는 LA 온누리 DreamTree 유아유치부 주일 예배.
사랑하고 축복하는 DreamTree 꼬꼬마 친구들, 샬롬. 오늘은 12월 26일 2021년의 마지막 주일이에요. 갑작스러운 셧다운으로 얼굴 보며 함께 예배할 순 없지만 우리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드릴 수 있어 하나님께 정말 감사해요. 그럼 우리 예쁜 손 모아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은 함께 모여 예배하지 못하지만 각 가정에서 우리들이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하나님을 찬양할까요? 모두 일어서 할렐루야! 좋아요. 지금 이 순간 그 자리에서 찬양하는 모습을 촬영해서 전도쌤에게 보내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예쁜 모습들을 잘 담아서 다시 보여줄게요. 그럼 기쁜 이날 함께 찬양해요.
빰빠밤빠 메리 크리스마스, 빰빠밤빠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이날 우리 모두 축하해요. 빰빠밤빠 메리 크리스마스, 빰빠밤빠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이날 우리 모두 예수님을 축하해요. 나를 위해 오신 아기 예수님, 나도 예수님을 따라 사랑 나누며 살래요. 빰빠밤빠 메리 크리스마스, 빰빠밤빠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이날 우리 모두 예수님을 축하해요. 빰빠밤빠 메리 크리스마스, 빰빠밤빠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이날 우리 모두 축하해요. 빰빠밤빠 메리 크리스마스, 빰빠밤빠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이날 우리 모두 예수님을 축하해요. 나를 위해 오신 아기 예수님, 나도 예수님을 따라 사랑 나누며 살래요. 빰빠밤빠 Merry Christmas, 빰빠밤빠 Merry Christmas. 기쁜 이날 우리 모두 예수님을 축하해요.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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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 Merry Christmas, everyone!
이야, 드디어 기다리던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아침에 선물을 뜯어보기로 했거든요. 오늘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요. 사실 기다리는 건 참 힘들어요. 그래도 기다림 끝에 이런 기쁨이 있네요.
성경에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한참을 기다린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와요. 함께 들어볼까요?
예수님을 만난 시므온과 안나. 누가복음 2장 25절에서 38절. 마리아와 요셉이 아기 예수를 성전으로 데려갔어요. 그곳에서 시므온이라는 믿음이 깊은 할아버지를 만났어요. 시므온 할아버지는 아기 예수를 팔에 안고 하나님을 찬양했답니다. 이 아기가 모든 사람들의 구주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죠. 또 시므온 할아버지는 예수님의 가족을 모두 축복해 주었어요. 성전에는 안나라는 여선지자도 살고 있었어요. 하루도 빠짐없이 열심히 기도하는 할머니였죠. 아기 예수를 보자 안나는 하나님께 감사드렸어요. 그리고 성전에 있던 모든 사람들에게 말해주었어요. 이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세상의 구주랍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구세주를 보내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렸어요. 언제 메시아가 오셔서 나의 병을 고쳐줄까? 주님, 저는 너무 가난해요. 저를 도와주세요.
나는 화가 나. 마음이 아파. 구세주가 나를 구해줘야 할 텐데.
정말 오랫동안 기다렸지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러나 아직도 구세주는 오시지 않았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여전히 기다렸죠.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가 오실 거예요. 메시아가 우리와 함께 하실 거예요.
와, 구원주 예수님이 오시면 우린 행복하게 살 수 있겠다. 하나님, 빨리 그 아기를 보내주세요.
하지만 계절이 바뀌고 시간이 많이 흘러 400년의 시간이 지났는데도 약속된 메시아는 나타나지 않았어요. 응? 예수가 없는 게 아닐까? 난 포기. 그 약속이 뭐였더라? 아, 나도 모르겠다. 그치만 약속하셨으니 보내주시긴 하실 텐데 언제가 될진 나도 모르겠다. 나도 포기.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굳게 믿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바로 시므온과 안나예요. 시므온이에요. 시므온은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약속을 듣고 자랐어요. 그리고 어른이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꼭 지키실 거라는 것을 믿고 하나님과 깊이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기다렸어요. 얼마나 오래전부터 기다렸던가. 시므온은 생각했어요. 이제 시므온은 아주 나이 많은 할아버지가 되었어요. 그래도 그는 약속된 구세주를 보기 위해 기다렸어요. 왜냐하면 시므온이 죽기 전에 약속된 구세주가 오시는 것을 볼 수 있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 약속들은 모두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에요. 그리고 시므온은 우리 하나님께서 언제나 약속을 지키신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구세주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 중에 안나라는 할머니도 있어요. 약속된 구세주를 만나면 얼마나 기쁠까? 안나는 기다리고 또 기다렸지요. 그렇게 할머니가 되었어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때 예수님이 태어나신 거예요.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깜깜한 밤 큰 별 하나 반짝반짝반짝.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별을 보던 박사들이 우르르르르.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고요한 밤 천사들이 짠짜라짠짜란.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양을 치던 목자들이 우르르르르. 모두 모두 아기 예수님 탄생 축하하러 왔어요. 우리 모두 아기 예수님 오늘 태어나신 축하해요. 기뻐해요, 기뻐해요. 우리 주님 오셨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약속대로 오셨어요.
그렇게 우리 아기 예수님은 약속대로 태어나셨어요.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유대법에 따라 세 가지 의식을 치르는데 태어난 지 8일째 되는 날 할례를 받고 또 한 달째에도 의식을 치러야 해요. 예수님의 어머니와 아버지 요셉과 마리아는 신앙심이 깊고 율법을 잘 지키는 유대인이었어요. 그래서 비둘기 두 마리를 가지고 성전으로 갔어요. 그곳에서 안나와 시므온은 예수님을 본 거예요. 시므온 할아버지는 요셉과 마리아의 품에 안긴 아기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그 아기에게로 다가갔어요. 시므온은 마리아의 얼굴과 아기의 예수를 들여다본 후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세주를 만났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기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세주 예수님입니다. 드디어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마침 이때 무슨 일인지 보러 안나가 왔어요. 아기 예수를 보자 안나도 알게 되었지요. 이 아기를 통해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어요. 라고 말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마침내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어요. 오랫동안 메시아를 기다리며 사모하고 기도하면서 기다렸던 시므온과 안나는 하나님의 특별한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되었답니다.
그럼 오늘의 바이블 포인트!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이세요. 구원자이세요. 좋아요. 예쁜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으로 인해 더욱 감사해요. 저희와 늘 함께 해주실 것을 믿고 또 감사드려요. 한 주간도 주님의 말씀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친구들, 오늘은 2021년의 마지막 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가정에서 엄마 아빠와 함께 예배하며 하나님께서 2021년 한 해 동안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사랑이 무엇인지, 감사의 제목은 무엇인지 함께 소곤소곤 나눠보아요. 그럼 주기도문 하며 주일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2022년에 또 만나요.